4학년 2학기 수학 3단원 소수의 덧셈과 뺄셈, 소수 사이의 관계를 알아볼까요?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교과서 60, 61쪽, 수학 익힘책 38, 39쪽입니다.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1, 10, 100, 1000 네 가지의 숫자를 앞에 놓아보았습니다. 이들 숫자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1부터 10, 100, 1000으로 갈 때에는 숫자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일단 1이 10이 되기 위해서는 10배를 해줘야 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10이 100이 되려면 또 10배를 해줘야 되죠. 100이 1000이 되기 위해서는 또 10배를 해줘야 합니다. 100의 입장에서는 1이 100이 되려면 10배에 10배 곱해져서 100배가 돼야만 되는 거고요. 1000의 입장에서는 1에 1000을 곱해서 1000배가 되면 숫자 1000이 됩니다. 이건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거꾸로 한번 살펴볼까요? 큰 수에서 작은 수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숫자 1000이 100이 되려면 몇 배를 해줘야 되죠? 맞아요. 0이 하나 줄어들기 때문에 10으로 나눠주는 것이 되는데요. 10으로 나눠주는 거는 우리는 10분의 1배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100이 10이 되기 위해서는 역시나 10분의 1배, 10이 1이 되기 위해서는 10분의 1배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두 칸을 만약에 건너뛴다고 하면 예를 들어 100이 1이 되기 위해서는 10분의 1배, 10분의 1배 하니까 100분의 1배를 해주면 되겠죠. 같은 방법으로 1000이 만약에 1이 되기 위해서는 10분의 1, 10분의 1, 10분의 1에서 1000분의 1배를 해주면 1이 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자연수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봤는데요. 이제 교과서 60쪽, 61쪽으로 가서 소수 사이의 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기가 박터트리기 경기에 쓸 종이 꽃가루를 만들기 위해서 종이를 작게 자르고 있다고 합니다. 처음 가지고 있는 종이의 크기를 1이라고 하고요. 처음 종이의 크기와 자른 종이의 크기를 비교해 보고 싶다고 합니다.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제일 처음에 있는 종이의 크기가 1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여기 파랗게 색칠되어 있는 이것이 바로 1만큼의 종이겠죠? 이 친구를 작은 종이로 자르기 위해서 먼저 10등분을 했습니다. 이 빨간색은 10등분을 한 것 중에 한 조각이죠. 따라서 우리는 이 친구를 뭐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0.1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또다시 10분의 1 조각씩 한번 나눠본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는 100조각으로 나뉘게 되었죠. 처음 조각에 비해서 100조각으로 나뉘게 되었고, 그래서 작은 이 하나를 우리는 100분의 1, 0.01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걸 또다시 10칸으로 쪼개면 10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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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칸 이런 식으로 쪼개져서 전체가 1000칸이 되고요. 이 작은 거 하나, 이 주황색 하나를 우리는 1000분의 1, 0.001이다 라고 공부했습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가 숫자 사이의 관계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1에서 0.1로 가기 위해서는 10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만 가져와야겠죠. 따라서 10분의 1배를 해주면 0.1이 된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0.1이 다시 0.01이 되려면 또다시 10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가 돼야 되죠. 그래서 10분의 1배. 0.001이 되기 위해서는 0.01로 되어 있는 이 100분의 1 조각 하나를 또다시 작은 10개로 나뉘어야 돼요. 그래서 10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라고 해서 10분의 1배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거꾸로 이 주황색 조각이 몇 개가 모여야만 이 초록색 조각이 될까요? 맞아요. 10개가 모여야 되죠. 따라서 이쪽 방향으로 갈 때에는 10배. 같은 방법으로 초록색 조각이 몇 개가 모여야 빨간색 조각이 될까요? 맞아요. 10개가 모여야 합니다. 따라서 또 10배. 빨간색 조각 입장에서는 빨간색 조각이 10개가 모여야 맨 처음 종이인 파란색 종이가 완성이 되겠죠. 따라서 여기서 여기로 갈 때에는 10배다 라고 우리는 체크를 해줄 수 있겠습니다. 이 내용이 아래쪽 표에 정리가 되어 있어요. 함께 살펴볼까요? 자, 1이 0.1로 가기 위해서는 10분의 1배, 0.1이 또 0.01로 가기 위해서는 10분의 1배, 0.001로 되기 위해서는 0.01에 10분의 1배를 하면 된다. 거꾸로 숫자가 커지기 위해서는 10조각씩 더해져야 하기 때문에 10배, 10배, 10배이다 라는 이 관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배움 노트에는 여러분들이 이 내용 하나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친구들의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은 0.01의 몇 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일단 0.01 기준으로 해서 1이 되려면 숫자가 더 커져야 하기 때문에 곱하기 10, 100, 1000을 해줘야 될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0.01이 1로 가기 위해서는 10배, 10배에서 최종적으로 몇 배인가요? 맞아요. 100배가 돼야 합니다. 따라서 100배야 라고 얘기해주면 될 것 같아요. 같은 방법으로 1은 0.001의 몇 배일까요? 라고 물어봤으니까 0.01부터 시작을 한다면 10배, 10배, 10배에서 몇 배가 되나요? 맞습니다. 1000배가 돼야 합니다.
자, 0.1의 10분의 1은 얼마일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0.1 기준으로 10분의 1을 곱해주면 그 다음 숫자인 0.01이 되겠죠. 0.01의 10분의 1은 다시 말해서 0.01을 10칸으로 다시 나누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1000칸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0.001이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페이지로 넘어와서 문제를 조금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3.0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3과 다를 게 없죠? 그런데 아마 소수점으로 자릿수가 변할 거기 때문에 .0이라고 써준 것 같아요. 3.0의 10분의 1배라는 것은 3.0을 다시 10칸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다라는 의미니까 0.3이 되겠죠. 또다시 10분의 1배가 되면 이 친구를 또 10칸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숫자는 더 작아져야 해서 0.03이 됩니다. 거꾸로 올라가 볼까요? 0.523의 10배다 라고 했으니까 소수점이 하나가 뒤로 가면서 5.23 이렇게 바뀌어야 될 것 같고요. 또 10배가 된다. 그러면 52.3이 되겠습니다. 자, 활동을 하면서 알게 된 점을 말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방금 전에 제가 문제를 풀 때 살짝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요. 일단은 만약에 우리가 10배, 100배, 1000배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숫자는 커집니다. 반면에 10분의 1배, 100분의 1배, 1000분의 1배 이렇게 해주게 되면 숫자는 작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 또 알 수 있는 것은 방금 전에 제가 문제 풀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를 들어 0.523이 있고 이 친구를 10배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소수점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붙어있는 0의 개수만큼을 뒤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10배이기 때문에 0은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소수점을 하나 뒤로 이렇게 옮겨주세요. 그럼 얼마가 될까요? 5.23이 되겠죠. 같은 방법으로 0.523이 있는데 이 친구를 100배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소수점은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될 거고요. 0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이렇게 두 칸으로 옮기면 52.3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거꾸로 10분의 1배, 1000분의 1배가 된다면 우리가 소수점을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으로 옮겨줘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흰색 종이 한 묶음의 무게는 0.718kg이고 파란색 종이 한 묶음의 무게는 2kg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음에 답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흰색 종이 10묶음은 몇 kg인가요? 라고 얘기했어요. 10묶음이라는 건 곱하기 10이라는 얘기겠죠. 그러면 처음에 있던 흰색 종이 한 묶음이 0.718이니까요. 0.718에 10배를 해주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뒤에 붙어있는 0의 개수만큼 소수점 자리를 옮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얼마일까요? 7.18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예요. 흰색 종이 100묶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같은 방법으로 0.718 곱하기 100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00배니까요. 소수점이 몇 개 뒤로 움직이면 될까요? 맞아요. 두 개 움직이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 둘 움직여서 71.8kg이 되겠네요. 자, 파란색 종이 10분의 1 묶음은 몇 킬로그램인가요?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게 2kg이니까요. 2 곱하기 10분의 1을 해주시면 되겠죠. 우리가 앞에서도 살펴봤다시피 10분의 1배, 100분의 1배, 1000분의 1배가 되면 소수점을 왼쪽으로 이동시켜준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몇 개를 이동시키느냐는 여기 있는 10, 100, 1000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0이 한 개 있기 때문에 우리는 2를 기준으로 하나만 앞으로 옮겨서 0.2kg이라고 얘기해주면 되겠습니다. 파란색 종이 100분의 1 묶음은 몇 킬로그램인가요? 라고 얘기했으니까 2 곱하기 100분의 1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자, 2를 기준으로 공이 두 개 있기 때문에 앞으로 두 칸 움직일게요. 하나, 둘. 그러면 0.02kg이 되겠네요. 모르는 부분이 있다면 영상을 돌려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수학 익힘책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